반갑습니다. 희서니네입니다. 백화현상도 심하고 폭염 속에서 찌질찌질하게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 제라늄에게 빨리 어떻게 해주고 싶으시죠? 구독자님이 질문해 주셨는데요. 알갱이 영양제 올려줘도 될까요? 하고요. 지금은 영양제를 먼저 주실 때는 아니에요. 다가오는 가을 그리고 또 겨울, 어, 내년 이른 봄까지 흐드러지게 꽃을 보셔야겠죠. 그렇다면 분갈이가 먼저예요. 영양이 가득 차 있는 새 흙으로 분갈이하고 흙냄새 맡으면 금방 가지와 잎이 싱싱하게 자랄 거예요. 꽃대 물었을 때 그리고 꽃이 한창일 때 저는 영양제를 줬어요. 지금도 꽃을 보여주는 주엘 채송화나 플럼바고 발렌타인 자스민 같은 식물엔 알갱이 영양제를 올려주고 있는데요. 저는 가을 분갈이는 구월 십일경쯤 해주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어요. 어, 낮과 또 아침 저녁에 온도가 많이 차이가 나서 조금 미루었다가 안전할 때 해주려고 하고 있답니다.